닫혀진 마음에 주님의 사랑은 빛이 되어 만져주시고 절망의 땅에도 주님의 사랑은 그의 나라 보게 하시네. 지나간 날보다 허락한 오늘의 또 새로운 은혜 주시니 영원히 빛나는 그 사랑 안에서 나의 삶은 완성되어 가네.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지나간 날보다 허락한 오늘의 또 새로운 은혜 주시니 영원히 빛나는 그 사랑 안에서 나의 삶은 완성되어 가네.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여러분, 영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옥스퍼드 사전에서 몇 년 전에 발표를 했는데요. 바로 타임이라는 단어였다고 합니다. 타임, 바로 시간이라는 단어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어, 그럴 것이 사람들은 시간에 맞춰서 일어나고 또 시간에 의해서 일도 하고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임금을 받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늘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이 바로 시간입니다. 그런데 과연 흘러가는 그 시간의 양만으로 우리 인생의 의미를 규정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칠십 년 혹은 팔십 년을 살았다는 그 양적인 시간만으로 우리 인생의 성패를 가늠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의 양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시간의 질적인 가치입니다. 단 하루를 산다 할지라도 가치 있는 것을 위해서 살 때 그 시간이 빛나기 마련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바른 시간의 사용, 이것은 우리 크리스찬의 삶에 있어서 정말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자, 세월을 아낀다고 하는 말씀은 아, 단순히 부지런해라, 시간을 절약해라, 더 열심히 일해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구절을 영어로 보면 redeem the time, 바로 시간을 속량하라, 시간을 구속하라, 구출해내라, 이런 말이에요. 우리나라 말로는 시간은 하나뿐이죠. 그러나 헬라어로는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아는 크로노스 시간과 카이로스 시간입니다. 크로노스는 일 초, 이 초, 지금도 흘러가고 있는 그저 일반적인 시간, 객관적인 시간을 말합니다. 반면에 카이로스는 어, 크로노스 가운데 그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의미 있는 시간, 내가 변화를 체험할 수 있는 나에게 주관적인 시간, 그것을 바로 카이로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시간을 구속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저 의미 없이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가치 있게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카이로스의 시간을 만들어내는 것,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찾아내서 그것을 우리가 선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시간을 잘 사용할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세월을 아끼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우리가 주님의 뜻을 이해할 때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갈 수가 있고, 그러면 우리 인생이 보다 가치 있는 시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는 세월 그 누구가 막을 수가 있나요? 흘러가는 시냇물을 막을 수가 있나요? 여러분, 세월은 흘러갑니다. 세월 앞에서 모든 것이 다 지나가는 것이죠. 젊음도 지나가고 권세도 지나가고 명예도 재물도 인기도 다 지나가요. 그런데 여러분, 영원히 남는 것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요한일서 이 장에 보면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그 뜻을 행할 때 바로 그것이 영원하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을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카이로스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삼십삼 년 너무나도 짧은 인생을 사셨어요. 그러나 그 누구보다도 값진 삶, 의미 있는 삶을 살아내셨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분은 무엇보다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 거기에 모든 것을 맞추셨습니다. 심지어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그 순간에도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카이로스의 삶을 사셨던 것입니다. 스티븐 코비 박사는 당장 급한 일보다 중요한 일을 먼저 하는 자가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저 무조건 바쁘게 살고 무조건 많은 일을 했다고 잘 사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바로 돼 있어야 하는데, 바로 성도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일, 바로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잘 사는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캐논이라고 이야기하죠. 캐논은 자, 척도를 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성경 말씀을 척도로 삼아야 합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먼저 성경의 잣대로 재보고 결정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놀라운 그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넘치도록 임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십팔 절 말씀 가운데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자, 술 취하거나 방탕하지 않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세월을 아끼는 자의 모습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방탕이라고 할 때 나랑 거리가 멀어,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방탕, 어, 완전히 타락한 삶을 사는 것일까요? 방탕의 원어인 아소티아는 무질서, 낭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즉 주어진 물질, 건강, 지위, 시간 이런 것들을 잘 선용하지 못하고 무절제하게 사용하고 낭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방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유혹들이 있어요. 정말 세상으로 한 발짝만 나아가도 온통 유혹입니다. 그 유혹은 한결같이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신앙을 흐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방탕하게 만들고 무절제하게 만듭니다. 무질서하게 우리의 삶을 흐트러 놓는 것이죠. 아담이 선악과를 보았을 때 어땠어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럽게 보였다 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 아주 널려 있습니다. 자칫하면 우리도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소중한 시간과 우리의 인생을 의미 없이 흘려 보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에 세월을 아끼라 하신 말씀 가운데 특별히 그 이유를 때가 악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정말 그래요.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 세상이 더 악해지고 어두워지는 것 같습니다. 요즘 어, 넷플릭스 드라마 수리남이라는 드라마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과거 우리나라는 마약 청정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마약 범죄가 뭐 남이 나라 이야기였습니다. 그저 영화에 나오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온라인에서 손쉽게 마약을 구입할 수 있대요. 그래서 매년 마약 중독자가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더욱더 심각한 것은 특별히 십 대 우리 청소년들의 마약 범죄가 아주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또한 얼마 전 경기도에서 세 모녀 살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경찰의 수사 결과 범인은 남편으로 밝혀져서 우리에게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경찰 조사에 의하면 부인이 일을 잘 못하고 성격도 맞지 않아서 이 남편이 이혼을 준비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큰아들마저 자기를 무시하는 바람에 아주 계획적으로 살인을 저질렀다, 그렇게 진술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것은 초등학생인 작은 아들까지도 죽였는데 그 이유를 뭐라고 설명했는지 아세요? 그가 범행 장면을 목격했기 때문에 내가 죽였다, 그렇게 진술했어요. 정말 인간이 인간이기를 거부하는 세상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점점 악해져만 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구속하며 살아가는 것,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나 가능합니다. 어떻게? 오늘 말씀 가운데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렇게 고백했어요. 우리가 세상이 악해가면 악해갈수록 그저 한탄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더욱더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셔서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세월을 아끼며 하나님이 주신 기회, 카이로스를 구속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어떠한 모습일까요? 바로 주님을 찬송하고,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고, 그리고 서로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세월을 아끼는 자의 모습이에요. 저는 이 모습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사십육 세 젊은 나이로 간경화로 고생하셨던 집사님이 생각납니다. 그분은 계속해서 차오르는 복수와 견딜 수 없는 그 통증, 그것으로 오 년 동안 싸우시다가 예배를 드리면서 제 앞에서 운명하셨어요.
그분이 제가 갈 때마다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나으면 꼭 하고 싶은 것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뭐예요? 제가 그렇게 물었더니, 예 목사님, 제가 예배당 앞에서 성도님들에게 주보를 나눠주고 싶어요. 이분은 병상에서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교회에서 봉사를 할 기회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게 그렇게 부러워 보이셨나 봅니다. 하지만 결국 그 작은 소원, 주보 나눠주는 그 작은 소원 하나 이루지 못하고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오늘 내가 헛되게 보내는 이 하루가 어제 죽어간 사람들에게 그렇게도 살고 싶었던 하루이다. 그렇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놓치면 다시 잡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우리가 붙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최고로 만들어야 합니다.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영혼을 전도할 수 있는 기회, 내가 기도하고 봉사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우리가 붙잡아야 합니다. 이제 이번 주일이 지나면 십일월 달이 됩니다. 이제 달력도 딱 두 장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시간은 어떤 시간이었습니까? 그저 하루하루 흘려보내는 의미 없는 크로노스의 시간이 아니었습니까? 이제 시간을 살려서, 시간을 구속해서 하나님이 의미 있게 보시는 카이로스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저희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아무 의미 없이 그저 하루하루 흘려 보내기만 했습니다. 주님, 어리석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들, 그것을 좋은 기회로 만들어서 정말 보다 의미 있게 값지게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바꾸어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제 올 한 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이 짧은 시간 정말 값지게 선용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으로 만들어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소중히 여겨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바꾸어 갈 것을 마음으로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